에루, 난 가끔 궁금해. 왜 우이에게만 행복을 빌어주는 힘이 있을까? 모두들 각자 특이한 능력이 있긴 하지만 나 같은 힘을 가진 친구는 찾지 못했어. 가끔은 비밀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없는 것 같아서 조금은 답답해. 야구, 야구, 야구. 우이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우이가 열심히 모두를 도와줘야 한다고? 야구. 잘 모르겠어. 항상 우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아. 소원을 빈다고 항상 모두가 행복해했던 건 아닌 것 같아. 야구! <laughs> 응원해주는 거야? 고마워. 그래도 가끔은 좀 힘든 것 같아. 누군가 나랑 같은 힘이, 아니 비슷한 힘이라도 있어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나랑 비슷한 누군가, 누군가들이. 찾고 싶어. 언젠가는. 그리운 노랫소리처럼 마음 한켠에 무언가가 흐릿하게 남아있어. 어떤 기억이 말이야. 아무리 노력해봐도 그게 뭔지 제대로 떠오르지는 않지만. 으아! 이게 무슨 일이람! 이프리트 녀석! 이번엔 또 무슨 일을 벌인 거야? 어? 나이아다! 뭔가 도움이 필요한가 봐. 어서 따라가보자, 에루. 우이의 능력을 쓸 때가 또 찾아온 것 같아. 야구! 출발!